컨디션 최고!
항상 품위를 유지하셔야 합니다.
반가워.
근육을 길러라.
저는 충분히 쉬었습니다.
조심하는 게 좋을 거다.
반가워.
음, 근육.
항상 품위를 유지하셔야 합니다.
음, 근육.
놀랐네.
저 혼자서도 충분합니다.
아니야, 내가 그랬을 리 없어. 허무하군. 모든 것이.
하마터면 검을 꺼낼 뻔했네.
컨디션 최고!
또 어디로 사라지신 걸까?
나랑 라떼 한잔 할까?
음악이 필요하신가요?
나는 강해져야만 했다.
라떼는 말이지, 따뜻할 때 마셔야 해.
업무 중입니다.
음악에 몸을 맡겨보세요.
허무하군. 모든 것이.
힘이 넘친다.
누구야?
아직 이곳은 안전해.
맙소사. <laughs> 라떼는 어? 그만하라고?
음, 근육.
아니야, 내가 그랬을 리 없어.
저는 충분히 쉬었습니다.
연주를 시작하겠습니다.
누구야?
허무하군. 모든 것이.
항상 멋진 음악으로 보답하겠습니다.
이것도 저것도 다 시시해. 빈둥거리면 안 돼.
아직 할 일이 남아 있습니다.
손 대지 마. 넌 친구? 있지, 있지. 그렇게 납작한 다리로 어떻게... 이것도 저것도 다 시시. 반가워.
안녕.
나랑 라떼 한잔 할까?
단백질, 단백질.
바이올린 연주라면 자신 있습니다.
무슨 용건이지?
특별한 날에는 저를 불러주세요.
일손이 필요하신가요?
밭일하러 가볼까? 누구야?
난 무도회가 정말 좋아.
완벽한 반전에는 완벽한 자료조사가 필요하죠.
날씨가 기가 막히네.
항상 품위를 유지하셔야 합니다.
영웅이 되고 싶었다.
내 마음대로 할 거야. 간섭하지 마.
피피는 나와 평생을 함께한 친구야.
너만의 답을 찾는 법을 알게 될 거야.
떨어진 인형을 본다면 말씀해주세요.
안녕. 피피도 널 만나서 기쁘대.
공주는 어딨지?
저 혼자서도 충분합니다.
저 빈둥거리면 안 돼.
이 검을 쥐지 말았어야 했다.
이것도 저것도 다 시시해.
주스 맛이 기가 막히군.
힌트를 달라고요? <laughs> 그럼 재미가 사라질 텐데요.
몸이 근질거리는데.
어려운 문제일수록 해결해 나가는 재미가 있는 법이죠.
놀랐네. 놀랐네. 안녕. 아직 이곳은 안전해.
이 검을 쥐지 말았어야 했다.
기사도 정신!
<laughs> 이 책에서 흥미로운 이야기를 다루고 있네요.
손 대지 마. 밭일하러 가볼까?
나 때는 이런 왕국도 없었는데.
있지, 있지. 나 궁금한 게 있는데.
난 무도회가 정 호박 랜턴.
내 마음대로 할 거야. 간섭하지.
피피가 네 옷이 예쁘대.
있지, 있지. 나 궁금한 게 있는데.
안녕.
심심해? 밭일 좀 할래?
기사도 정신!
나 때는 이런 왕국도 없었는데.